성경 속 사물 인문학 제삼십 회 야곱의 베개 돌, 고독 속 언약과 믿음의 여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인간의 깊은 본성을 성경 속 사물에 비추어 인문학적 통찰을 얻는 귀한 시간, 성경 속 사물 인문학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언약의 피를 통해 죄사함과 영원한 구원의 핵심 원리를 묵상했었지요. 그 언약의 피에 담긴 깊고 다양한 의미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습니다. 오늘 성경 속 사물 인문학 서른 번째 이야기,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깊이 들여다볼 사물은 인류의 가장 오래된 역사 속에 등장하며 한 개인의 고독한 여정 속에서 하나님과의 운명적인 만남을 증거하는 소박하면서도 강력한 상징, 바로 야곱의 베개 돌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베개 돌이라고 하면 어떤 그림이 떠오르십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광야에 홀로 놓인 투박한 돌멩이와 그 돌을 베고 잠든 야곱의 외로운 모습을 떠올릴 것입니다. 때로는 꿈속에서 하늘까지 닿는 사닥다리를 보는 경이로운 환상을 상상할 수도 있습니다. 야곱의 베개 돌은 단순히 하나의 돌을 넘어선 인간의 연약함, 하나님의 임재, 약속과 언약, 그리고 믿음의 여정이라는 거대한 서사를 아우르는 강력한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왜 이 소박한 돌멩이가 야곱의 삶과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그토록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을까요? 인류 역사 전체, 그리고 성경 속에서 야곱의 베개 돌은 단순히 잠시 쉬어가는 도구를 넘어 죄와 방황, 절망과 회복, 언약의 확증, 믿음의 시작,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한 동행이라는 거대한 서사를 아우르는 놀랍도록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야곱의 베개 돌은 인간의 본질과 하나님의 섭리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했죠. 죄와 속임수로 얼룩진 한 인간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통해 변화되고 결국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지 그 모든 이야기가 이 야곱의 베개 돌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곱의 베개 돌이라는 이 보편적인 상징이 어떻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개인의 고독한 광야, 여정에서부터 구원의 완성인 새하늘과 새 땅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본성과 하나님의 섭리를 섬세하게 엮어내는 주요한 모티프가 되는지 그 신비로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볼 것입니다. 야곱의 베개 돌에 깃든 하나님의 놀라운 메시지와 그 안에 담긴 인간의 깊은 본성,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야곱의 베개 돌이 던지는 영적인 교훈까지 이 모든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울림이 되고 새로운 깨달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이 묵상의 여정이 여러분의 신앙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삶의 광야 같은 길에서 참된 피난처와 구원의 확신을 찾도록 돕는 귀한 시간이 되어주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럼 먼저 인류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고대 문명 속에서 돌이 어떤 의미를 지녔는지, 특히 베개나 거처로서의 돌이 어떻게 인식되었는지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돌을 대하는 방식과는 사뭇 다른, 훨씬 더 깊고 복합적인 의미가 돌이라는 사물에 담겨 있었죠. 고대 사회에서 돌은 단순한 건축 재료를 넘어 기억과 언약, 신성한 장소, 그리고 안식처를 상징하는 중요한 매개체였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그리고 가나안 등 고대 근동의 여러 문명과 신화 속에서 돌은 종종 신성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거대한 바위는 신의 임재를 나타내거나 특정 장소가 신성함을 부여받았음을 표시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돌은 그 견고함 때문에 변치 않는 약속이나 영원한 기억을 상징하기도 했으며 중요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 돌을 쌓아 기념비를 세우는 것은 고대 사회의 보편적인 풍습이었습니다. 특히 순례자들이 신성한 장소를 방문할 때 베개로 삼았던 돌들은 그곳에서 경험한 영적인 사건을 기억하고 기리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밤하늘 아래 홀로 잠든 여행자에게 돌은 불안정한 세계 속 유일한 의지처였습니다. 이러한 고대인들의 돌에 대한 이해와 인생의 여정에 대한 인식이 성경 속 야곱의 베개 돌 이야기에 깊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고대적 상상력의 배경 위에서 그러나 독자적인 계시를 통해 더욱 심오하고 진정성 있는 의미를 부여하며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 계획을 명확히 제시합니다. 야곱의 베개 돌은 단순한 광야의 돌멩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 인간에게 찾아오셔서 언약을 맺으신 거룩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류 문명의 시작과 함께했던 돌이라는 도구가 성경 속에서는 야곱의 베개 돌을 통해 어떻게 인간의 죄와 방황, 절망과 회복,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이라는 다채로운 상징으로 피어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은 구약 전체에 걸쳐 야곱의 베개 돌 이야기를 매우 중요하게 다루며 그 안에는 깊고 풍부한 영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돌은 하나님의 영원한 속성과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 그리고 인간의 연약함과 구원받을 필요성을 깊이 깨닫게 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성경은 이 돌을 통해 하나님의 속성을 설명하고 인간의 상태를 진단하며 구원의 역사를 계시하는 매개체로 사용합니다. 야곱의 베개 돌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일관된 사랑과 공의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야곱의 베개 돌은 인간의 죄와 그로 인한 고독을 상징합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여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챈 후 분노한 에서를 피해 어머니 리브가의 권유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치는 처량한 신세였습니다. 그는 고향을 떠나 광야에서 하룻밤을 지새우게 되었는데 그때 그가 의지할 것이라고는 들판에 뒹구는 차가운 돌멩이뿐이었습니다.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이 돌은 죄를 짓고 도망치는 야곱의 불안하고 외로운 마음, 그리고 죄가 인간에게 가져오는 소외감과 고독감을 상징합니다. 자신의 탐욕과 속임수로 모든 것을 잃고 광야에 버려진 듯한 그의 처지를 이 돌은 묵묵히 대변합니다. 하지만 이 고독하고 절망적인 순간 야곱이 베고 잠든 그 돌 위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언약이 펼쳐집니다. 야곱은 꿈속에서 하늘에 닿는 사닥다리를 보게 되고 그 사닥다리 위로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내리며 그 위에는 하나님께서 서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언약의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이 꿈은 절망에 빠진 야곱에게 다시금 소망을 불어넣고 그의 비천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확고한 언약의 선포였습니다. 이 언약과 함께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동행하심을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은 죄인 된 야곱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의 연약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해 당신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겠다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신실하심을 보여줍니다. 야곱이 베고 잠든 차가운 돌은 이제 하나님과의 만남, 그분의 언약, 그리고 그분과의 동행을 상징하는 거룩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야곱은 그곳이 단순한 광야가 아니라 하나님의 집 베델임을 깨닫고 감격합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그는 자신이 베고 잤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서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이 기둥으로 세운 돌은 야곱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적 임재와 약속의 증거가 됩니다. 야곱의 베개 돌은 단순히 잠시 쉬어가는 곳이 아니라 고난의 순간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룩한 기념비가 된 것입니다. 야곱은 베델에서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집과 하늘의 문을 인식했습니다. 그가 베고 잠든 돌은 곧 영적인 통로가 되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오시고 교제하시는 거룩한 장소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는 후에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이 바로 야곱의 사닥다리처럼 하나님과 인간을 잇는 유일한 통로이심을 암시하는 예표가 됩니다. 돌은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와 소통의 도구로 사용된 것입니다. 이 베개 돌은 야곱의 삶 전체를 통해 변치 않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언합니다. 야곱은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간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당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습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올 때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에서와의 화해를 경험하고 다시금 베델을 찾아 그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합니다. 이 돌은 야곱이 처음 만났던 하나님이 이십 년이 지난 후에도 변함없이 그와 함께 하시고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구약의 이야기 속에서 야곱의 베개 돌이 지닌 깊고 다채로운 의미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 이 돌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메시지와 영원한 진리를 계시하셨는지 함께 묵상해 보시죠. 신약의 야곱의 베개 돌 이야기는 구약의 고독과 언약의 드라마를 완성하고 우리에게 더욱 개인적이고 영적인 구원의 소식을 전해줍니다.
신약 성경에서 야곱의 베개 돌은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상징하는 중요한 이미지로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야곱의 꿈속에 나타난 하늘에 닿는 사닥다리의 실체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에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의 사닥다리가 하늘과 땅을 잇는 통로였듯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끊어졌던 관계를 이어주는 유일한 중보자이시며 하늘의 문을 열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길임을 스스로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야곱이 베고 잠들었던 그 차가운 돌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 임재의 실현이자 영원한 하나님의 집이 되십니다. 야곱의 베개 돌이 외롭고 불안한 여정의 한가운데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받은 곳이었듯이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위한 안식처와 반석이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고 말씀하십니다. 죄와 고난으로 인해 외롭고 지쳐 광야를 헤매는 모든 영혼에게 예수님은 야곱이 베델에서 경험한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참된 안식처가 되어 주십니다. 그분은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되시어 우리의 삶을 지탱하시고 모든 폭풍우 속에서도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을 산돌이자 모퉁이의 머릿돌로 설명하며 야곱의 베개 돌의 의미를 더욱 확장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야곱의 베개 돌은 개인의 언약 증거였지만 예수님이라는 반석 위에서 우리 믿는 자들 모두가 산돌이 되어 함께 하나님의 영적인 집, 즉 교회를 세워가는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묘사하는 요한계시록에는 흰 돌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고 기록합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죄를 무죄로 선고할 때 흰 돌을 사용했고 승리한 검투사나 영웅에게도 흰 돌을 주어 명예를 표했습니다. 야곱의 베개 돌이 약속의 돌이었듯이 이 흰 돌은 예수님 안에서 죄사함을 받고 승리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구원의 약속과 영원한 이름, 그리고 영광스러운 정체성을 상징합니다. 이는 야곱의 고독한 광야 여정이 마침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완성될 것을 보여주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궁극적으로 야곱의 베개 돌 이야기는 한 개인의 인생 여정 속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어떻게 그 삶을 변화시키고 구원의 역사 속으로 이끄는지를 보여줍니다. 죄와 실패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고 함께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희망이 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야곱이 베델에서 경험했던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의 언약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야곱의 베개 돌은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정보와 불확실성, 그리고 고독이 만연한 현대인의 삶 속에서 야곱의 베개 돌이라는 상징에 담긴 성경적, 인문학적 메시지는 우리의 영적 삶에 깊은 질문과 깨달음을 안겨줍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안식과 하나님의 임재를 찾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먼저 야곱의 베개 돌은 고독한 여정 속 하나님의 임재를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때로 야곱처럼 모든 것을 잃고 광야에 홀로 버려진 듯한 고독과 절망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기댈 곳 없는 차가운 돌을 베고 잠든 것 같은 순간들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독하고 메마른 광야 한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당신의 임재와 언약을 보여주십니다. 야곱의 베개 돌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둘째, 야곱의 베개 돌은 회개와 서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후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 부르고 하나님께 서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받은 복에 감사하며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야곱의 베델과 같은 영적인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겠다고 서원하는 고백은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야곱의 베개돌은 죄인의 삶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줍니다. 야곱은 축복을 가로챈 사기꾼이자 교활한 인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연약함과 죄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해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죄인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실수나 죄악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야곱의 베개 돌은 하늘 문이 열리는 영적 경험의 가능성을 일깨웁니다. 야곱의 꿈속에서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는 하나님과 인간의 단절된 관계를 연결하는 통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닥다리의 실체이심을 믿을 때 우리에게도 언제든 하늘 문이 열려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제할 수 있는 영적인 경험이 주어집니다. 우리의 기도와 말씀 묵상은 이 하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이 땅의 광야 같은 삶 속에서도 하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마지막으로 야곱의 베개 돌은 영원한 안식과 회복의 소망을 확신시켜줍니다. 야곱의 베개 돌이 고독한 광야, 여정의 한 지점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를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도 때로는 야곱의 광야, 여정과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를 영원한 본향, 즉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안식과 완전한 회복을 누리며 그분의 품 안에서 참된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성경 속 사물 인문학 서른 번째 시간, 야곱의 베개 돌에 대한 깊은 묵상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야곱의 베개 돌은 인간의 고독과 방황, 죄와 실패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고 찾아오시며 언약을 맺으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신실하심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귀한 증인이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때로는 차가운 돌을 베고 잠든 야곱처럼 외롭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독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닥다리를 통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야곱의 베개 돌이 영원한 약속의 증표가 되었듯이 예수님 안에서 언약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진정한 하나됨을 이루며 노아의 방주처럼 세상의 어둠 속에서 진리의 횃불을 높이 들고 빛을 비추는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뿌리 깊은 생명나무처럼 하나님의 말씀 안에 굳건히 서서 생명력을 발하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듯이 물처럼 겸손히 흘러 세상 모든 곳에 생명을 공급하며 돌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증거하고 빵처럼 우리 자신을 나누어 세상에 생명을 전하며 마침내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삶을 누리는 복된 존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영혼의 작은 울림과 은혜가 있었기를 바라며 다음 서른한 번째 이야기에서 또 다른 성경 속 사물이 품고 있는 영적 보화를 함께 탐험하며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이 채널의 귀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참여가 저희에게는 큰 기쁨과 힘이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